굿모닝 의료기입니다, 어머니. 오늘 전동 스쿠터 작동이 안 되신다고 하셔가지고, 예, 지금 좀 방문해 보려고 출발하겠습니다. 어머니 지금 여기 북구, 울산 북구인데요. 예, 한 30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굿모닝 의료기에서 판매한 저희 전동 스쿠터 로보메딕 오늘 수리건이 들어와서 경주에 있는 외동 고객님 댁으로 지금 출발하였습니다. 오늘 증상이 어떤지 고객님이 연세가 좀 있다 보니까 자세히 전화로 통화를 못 해가지고 직접 저희가 출발해서 진단을 보고 조치를 취하려고 출발하였습니다. 어디 안 들어가잖아요.
아, 바로 여기잖아, 그죠?
뭐 아까 전화하니까.
계십니까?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예, 어서 있어.
열쇠.
열쇠요.
예, 키. 충전이 안 되고 있는데?
근데 아까 저기 저 전화가 와서 뺐지.
아, 빼셨다. 아, 우리 충전이 이게 배터리가 다 됐네.
아까 저게.
아, 접속 불량인가?
한 칸이 내려가네. 어머니 한번 가보고 올게요. 다시 바로 한 칸으로 내려가. 그러면 이게 배터리가 안 옳잖다는 거거든. 맞죠? 아까까지 4개, 노란색 4개였는데 지금 배터리가 바로 두 칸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배터리 수명이 거의 다 된 걸로 판단됩니다. 기본 사양은 13시간 정도 완충했을 때 가능한데 지금 좀 전에 확인했을 때 노란색 불까지 올라갔다가 작동을 시작하니까 다시 빨간 불 두 칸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이 다 된 걸로. 이번 주 안 쓰셔도 되면 저희가 원래 1년 지나면은 좀 안 되는데 제가 다 새 걸로 무상으로 이제 교환을 해드릴 것이니까
예, 이번 주 안 들랍니다.
아니 좀 예, 좀 안 되더라도
조금만 기다리시고 불편하시더라도 어머니 그 불편 안 하게 제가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예, 조금만 참고 기다려
예. 예.
그래 좀 잘 좀
주시면.
예, 예.
해주이소.
예, 알겠습니다.
아니 막 우리도 자꾸 불어라게 미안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거리가 먼 여기서 울산이 더 예, 그래 좀
<laughs> 괜찮습니다. 예, 예. 그럼 제가 새 걸로 가서 준비해 가지고 교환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한 그래가 좀 잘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버님.
제대로 해주이소. 예, 예, 예.
뭐 근데 이것도 들고 가보라 해가지고.
힘들게 왔었나, 굿모닝에.
아니 그저 화장통
일로. 고무통 끌고 같이. 예. 어머니. 이게 쓰지 말고. 이렇게 되어서 충전이 안 된 거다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충전이 안 됐네요, 아버지. 야, 이거 완전
한 개 요 가방에 한 개 요거 들어.
뒤에 선 안 걸릴게. 잠깐만 있어봐. 되나? 아까 증상을 보고 저희가 갔는데 마침 굿모닝 의료기 매장에 배터리가 여유분이 있어 가지고 신속한 처리를 위해서 지금 고객님 댁에 다시 방문을 하여 제품을 열어보니까 증상을 살펴본 결과 똑같이 아까 배터리가 지금 팽창되어 있는 상태로 되어 있어서 배터리를 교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잡고 있을게. 손이 잘 안 맞다. 자, 덮기 전에 한 번 더 보고.
아니 한번 안.
쑤시 한 번만 더 들어봐 같이. 돌려보고. 아버지 시범 운전 한번 해볼게요. 시범 운전. 아, 빠르다.
불이 안 들어.
어르신 지금 충전이 잘 되고 있다는 뜻이고요.
예.
이거 한번 충전기를 한번 빼볼게요.
예.
빼보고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보면 충전이 요 정도 돼야 됩니다.
그리고 막 일단, 예, 이렇게.
요렇게 됐을 때 이제 운행을 시작하면 됩니다.
예, 그래, 이래, 안, 아, 그렇지.
불, 빨간 거, 노란 거, 초록색.
그게 이제, 초록색 와야 된다는 거죠.
노란색이 충전이 되고 있는 상태고, 충전이 다 되면 녹색 버튼으로 이게 옮겨집니다.
예, 예. 그래,
그때 요거를 뽑으시면 돼요.
아, 그럴 때 뽑는다.
예, 예.
고맙습니다. 막 이거 뭐, 자꾸 물 땅으로 왔다 갔다 가게 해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한데, 그래, 앉아 이런 일 없도록 좀 해줘서.
예. 아, 이거 아닙니다. 예, 배터리 보시면 이렇게 아버지 배터리 이래 된 거 보이시죠?
<laughs> 예, 우리도 신경 쓸게.
아까 교체한 거.
그래, 그래, 맞아.
예, 이게 잘못되어 있어요.
아, 그래.
다 써가지고 이제 끝났다 이래 된 거예요.
아, 예, 예.
새 걸로 넣어놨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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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오늘 경주 외동에 있는 저희 로보메딕 전동 스쿠터 구매하신 고객님 찾아뵈었는데요. 마침 저희 매장에 배터리 예비가 있어가지고 자, 빠른 시간 안에 조치를 취해가지고 고객님도 굉장히 매우 만족을 했고, 1년이 지났지만 저희가 또 무상으로 해준 점에 대해서는 좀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고, 저희는 일단 고객님이 만족할 수 있도록 신속하게 처리해 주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네, 오늘 조치를 잘 끝내서 너무 뿌듯합니다. 우리 울산 의료기 전문 매장인 굿모닝 의료기 많이 찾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고객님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